어떡해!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제가 이렇게 V앱을 켰는데 여러분 큰일, 큰일 났어요. 여긴 저, 저희 연습실인데, 어, 제가 지금 비, 배터리가 십 퍼센트 남았거든요. 근데 저는 여기 누가 계실 줄 알고 이제 직원분 핸드폰으로 V앱을 하려고 했는데 아무도 안 계셔가지고 제 걸로 이렇게 켰는데 이게 배터리가 십 퍼센트라 언제 꺼질지 모르겠어요. 시한, 시한폭탄 같은 방송입니다, 오늘. 하... 그래서 십 퍼센트라 얼마나 갈지 모르겠는데 좀 불안하네요. 저는 충전기를 안 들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헤드폰도 밥을 못 주고 있네요. 네, 그냥 제가 핸드폰이 꺼질 때까지 방송을 하겠습니다. 뭐 숙소 갈 때는 노래를 듣지 못하지만 괜찮습니다. 아니, 추우니까 이 배터리가 더 빨리 닳기도 하더라고요. 그 제가 이거 배터리가 몇 퍼인지 확인하려고 이렇게 내리면은 방송 안 꺼지죠? 아, 안 켜봐서 모르시겠구나. <clears throat> 음. 저녁 못 먹었습니다. 저녁 좀 추천해 주실래요, 여러분? 음악 중심에는 이제 대기실 홀에 자판기가 있어요. 그래서 아까 요거를 뽑아왔습니다. 비타파워. 혹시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갑자기 방송이 종료돼 버리면 그냥 배터리가 꺼졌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샤브샤브? 샤브샤브는 좀, 아, 샤브샤브 먹고 싶다. 약간 좀 간단하게 빨리 먹을 수 있는 거. 여기는 저희 연습실 보컬룸입니다.
이게 저희가 새벽에 나오니까 새벽부터 이 시간까지 계속 핸드폰 충전을 안 시켜놓으니까 배터리가 이제 많이 조금밖에 안 남아가지고. 참치김밥? 김밥은 많이 먹어, 먹어서. 충무김밥 맛있겠다. 아, 지금 몇 번지 확인하고 싶은데 확인하면은 방송 혹시나 꺼질까봐. 헤비한 거 먹을까요? 헤비한 거? 헤비한 거. 찜닭, 찜닭, 찜닭은 며칠 전에 먹었어요. 살짝 내려봐. 살짝 내려보라고 했어요. 나 꺼지면 내 잘못 아니야. 일 퍼야, 일 퍼.